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9월 18일 월요일 또 자정이 넘었습니다. 역시 오늘도 뭐 달라진 게 없으니까 뭐 넘어가야겠죠. 네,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, 거래 내역입니다. 뭐 걸었던 것들 몇 개 사지고 그랬습니다. 의미는 없고요. 전반적으로 펌핑돼서 올랐던 것들 전부 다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게 맞겠죠. 오른 게 뭐 있었나요? 히포크랏 이런 것들. 살짝 뭐 다른 게 오를 뻔 했는데 크게 뭐 오르진 않고 그래도 조금 그래도 뭐 보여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하이파 이런 것도 심하게 시원하게 빠지는 것 같고 그러네요. 일단 뭐 비트코인은 크게 움직임이 없는데 알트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, 원래 돌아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 물량을 이제 다 털었나 보죠. 남아있는 게 이제 상폐 유무인데 과연 심하게 올랐던 것들이 상폐가 될지 안 될지 한번 더 보시죠. 현재 갖고 있는 그로스토리 좀 상폐가 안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. 26,500이겠죠. 뭐 달라진 거 없고 그렇습니다. 오늘 뭐 코인 얘기는 거의 없고요. 일요일이다 보니까 없고 뭐 지금 뭐 부동산 얘기, 또 사기 얘기, 사건 사고들 뭐 그런 게 가장 클 것 같습니다. 일단 클레이튼 클레이 횡령 의혹 사실이 아니다라는 식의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그래요. 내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고요. 그리고 마켓메이커들이 코인 조작할 때 어떻게 하냐. 하이파이가 막 장난치다 보니까 또 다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계속 올리다가 이제 선물 열어놓고 그다음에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는 쇼 잡으면 그거 다 터트린 다음에 다 또 작살 내놓고 뭐 이런 식의 스토리는 계속 있어 왔는데 이제 하이파이 때문에 또 이제 또 다시 한번 또 상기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의 얘기 있었고 이제 그 다음은 상폐인데요. 과연 상폐가 될지 어떨지 한번 보시죠. 부동산 얘기입니다. 지금 이게 신생아 특별 공급이 있어요. 예, 이래가지고 뭐 아이를 낳으면 조금 이렇게 뭐 해주는 건데 보니까 이 부동산을 참 잘 받치기 위해서 어떠한 뭐라도 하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정부에서 집값을 받치기 위해서 정말로 눈물겨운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과연 이것 때문에 뭐 출산율도 잡고 부동산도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사실 또 잘 될 것 같지만도 않은 게 분위기는 이미 조금 좀 아이를 안 낳는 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엄마들마다 자식 낳지 마세요 이런 글입니다. 기사로 이렇게 나와 있는 수준이면 사실은 이미 다 퍼져서 사람들 대부분 다 알고 있는 건데 그 다음에 기사로 나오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아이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이 키우는 걸 권하지 않는 그런 식의 얘기들이 거의 이제는 막 대부분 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치관인 것 같아요. 이런 가치관이 무너지는 게 제일 가장 크겠죠. 아이를 안 낳게 되고 또 이제 부동산도 아니면 재산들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조금 약간은 겁을 내는 것 같은데 과연 어찌 될지 한번 보시죠. 뭐 마포는 뭐 집주인들 신났다. 여보 이러다 20억 넘겠어요. 제목이 너무 웃겨가지고 가져왔습니다. 뭘 <laughs> 20억이 넘어. 마포는 또 오르나 보죠. 그래요. 뭐 이게 낚시인지 아니면 진짜 실제 등기인지 모르겠지만 재미난 기사도 있고 과거에는 정말로 전 정권 때는 진짜로 뻥튀기가 많이 됐습니다. 이제 이건 사실인 거니까. 근데 과연 이거를 어떻게 잘 연착륙을 시키는 게 현 정부의 목적일 텐데 잘 될지 어떨지 한번 보시죠.
정말 크게 한번 하락할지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비빌지 봐야겠죠. 공인중개사 절대 하지 말아라 라는 식의 얘기인데요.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만 그래도 현직 공인중개사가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상당히 재밌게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를 한 글인데 한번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실이고 현실이겠죠. 이 학벌 얘기인데 요새 수능 전체에서 하나만 틀려도 의대를 못 간다라는 글입니다. 근데 이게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연대 떨어지고 인하대 이 80번대. 근데 이 정도, 근데 정말 의찬약수에 몰리는 세다 보니까 이 정도까지 되는구나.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회사원 대기업으로는 도저히 앞이 안 보이는 그런 사회라고 생각을 했나 보죠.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서울대 아니겠습니까? 서울대는 꼴찌를 하더라도 뭐 어디든 가는데 그렇지 못한 곳은 40대, 40번 이상 탈락하고 이게 현실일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학력에 목을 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다른 쪽으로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어떻게 됐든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런데 가면 갈수록 더 치열해지겠죠. 그 밖에 뭐 사건 사고 얘기입니다. 아직 공무원인데 지금 나 폭언도 하고, 근데 이 사람은 근본적으로 다 이 공무원이라는 건데 이게 <laughs> 과거에 동료 협박, 음주운전, 모욕, 폭행, 형사처벌, 징계 다 받은 사람들이 공무원이라는 건데, 근데 이렇게 해도 공무원이 되는군요. 되게 황당하구만. 참 그렇습니다. 돈가스 김밥. 실물은 뭐야, 사진은 이런데 받아보니까 이렇더라. 그냥 사기가, 일반적인 사기가 그냥 너무 만연해 있다. 사기 안 치면 바보다라는 식의 그냥 것이고, 뭐 검단 이번에 붕괴했을 때 얘기 나왔죠. 그래가지고 전체 뭐 다 재시공하겠다라는 식의 얘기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별로 놔줄 것도 없고 보상도 거의 없더라. 이런 식의 내용입니다. 뭐 처음에 뭐 재시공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건 이게 대한민국이겠죠. 그리고 모텔 남성 유인에 4억 뜯은 여성 2인조 피해자가 29명. 야, 이 여자 두 명도 정말 대단한 애들이네 진짜. 아, 당연히 나쁘는데 피해자도 좀 그러네요. 이걸 당해가지고 참. 쌍방울 상장 폐지. 그래도 기억에 남아있는 그 대기업인 것 같은데 참 기업도 그런 게 정말 일장춘몽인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또 되기도 하고 그러네요. 미국 자동차 얘기들 88년 만에 사상 처음으로 동시 파업을 하더라. 이유는 전기차 시대 사람들이 직장을 잃으니까 라는 식이고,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겠죠. 현대차 직원들 얘기도 나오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계속 바뀌니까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것 같고, 이게 좀 황당하더라고요. 인간인가 싶은데 이혼한 엄마 대신 할 의무가 있다. 초등학교 딸을 7년간 성폭행했는데 잘못했다는 생각이 안 든다고 하는데, 야, 이게 할머니가, 야, 이게 애한테 잘못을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인간인가 싶은데, 아, 그 사람이 근데 너무 괴롭더라고요. 참 어이가 없고. 마지막으로 신천지 이런 것들, 국내 사람들은 이제 돈을 믿으니까 안 걸리니까 이제 일본인들, 국내에 놀러 온 그런 사람들, 외국인들을 상대로 다 <laughs> 헤쳐먹어서 지난달에 나온 일본 뉴스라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 분위기 보면 알잖아요. 신천지인데 한국인은 거부감이 있지만 외국인은 없어서 보기 간단하다 이런 식의.
개망신이죠. 아, 그래요. 뭐 별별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전 대한민국에 사기가 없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는 그냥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뭐 비트는 그렇고 다시 알트 돌아왔는데요. 과연 이번 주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